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예, 고토조이드 리뷰, 예, 조립 리뷰를 하기 전에 예, 박스를 오픈해보는 영상을 찍어볼 예정이고요. 예, 이 고토조이드 이번 제품 요청은 예, 제 네이버 블로그에 예, 이웃으로 돼 있으신 예, 레조유님께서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볼 예정, 예정이고요. 어, 뭐 네이버 블로그 많이 하시는 분들은 예, 레조유님 블로그를 한번 가보세요. 예, 레고하고 조이드하고 유희왕을 이렇게 합쳐서 하신 것 같은데, 예, 제가 없는 제품도 많이 있으시고, 예, 답변도 친절하게 바로바로 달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분 블로그 들어가 보시면 예, 조이드 제품도 있고요. 레고 리뷰도 이, 이제 준비하시는 것 같고요. 예, 뭐 유희왕 좋아하시면 유희왕 카드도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가지 정보 알아보실 수 있으니까 네이버 블로그 자주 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찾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리뷰를 해보자면, 예, 세이버타이거 슈발츠 버전입니다. 슈발츠 버전이고요. 음, 이 박스 아트부터 보면은 이렇게 세이버 타이거가 한 두 대가 있고요. 예, 기본적으로 이 까만색의 세이버 타이거는 뭐, 음, 그레이트 세이버 아니면 뭐 샤벨 타이거라고도 많이 하시는데 그레이트 샤벨 이렇게도 하시는데 뭐 세이버라고 저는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가 마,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둘, 둘 다 뭐 그렇게 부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저는 그냥 제가 처음에 들었던 명칭대로 그냥 세이버 타이거라고 부를 예정이고요. 어, 박스를 열어보기 전에 예, 박스가 상당히 큽니다. 보시면은 가로만 해도 벌써 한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음, 세로 보시면은 세로도 삼십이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예, 고토조이드 같은 경우는 특히 박스가 큰데 이 세이버 타이거도 예, 그 중에서도 큰 편에 속합니다. 그래가지고 음, 예전에 리뷰를 해드렸던 음, 라이트닝 사익스보다는 훨씬 크고요. 예, 디바이슨과 비슷한 크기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폭은 약간 낮네요. 그래가지고 한 디바이슨 정도의 예, 부품수를 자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박스를 열어보고요. 예. 어, 좀 화려하네요. 이거는 뭐 그냥 제품 뭐 광고지? 뭐 <laughs> 광고지 같은 개념의 그거인 것 같고요. 음, 제품 완성하면 이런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상당히 가동성도 좋아 보이고요. 예, 이빨이 누런, <laughs> 누런, 누런니네요. 그렇고 이 무장이 상당히 특징적인 것 같고요. 무장 만들 때 좀 고생 좀 할 것 같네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이 황금 이빨이 상당히, 예, 눈에 확 들어오네요. <laughs> 다른 부분보다도. 이 매뉴얼을 자세히 보자면 이렇게 기존에 있던 세이버 타이거고요. 이 빨간 색깔 버전은 뭐 이거는 예, 이번에 슈발츠 버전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아니면 뭐 그레이트 세이버 뭐 그런 거일 수도 있고요. 예, 뭐 이런 설명이 있는데, 예, 조이드 코어에 대한 설명도 있고요. 기본적인 뭐 외형이고요. 이거는 뭐 항상 들-, 항상 들어있는 거죠. 예. 부품을 뭐 추가적으로 이렇게 모자라는 거를 이 가격에 구매를 해라 뭐 이런 거 같네요. 예, 넘기고요. 야, 부품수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 잠시만요. 포커스가 안 맞네요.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 스물다, 스물여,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 서른여, 뭐 서른일곱, 서른여덟. 아, 기나긴 여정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래도 뭐 작은 러너가 많아요. 생각보다 조그만 러너들이 많고, 저거 네 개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처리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보통 다리에 들어가죠. 네 개는 사족이랑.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이, 예, 일 번 헤드부터 천천히 만들어 가죠. 보통 보면 헤드 만들고 몸통을 만들고, 예, 그렇죠. 예, 몸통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다리를 만들고요. 마지막에 무장을 만드는 식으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번호상으로 보면은 아이고, 최종 합체는 구십이 번이네요. 구십이 번에서 합체를 하는데, 아, 한 이거는 사 일, <laughs> 조립만 사 일 걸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 이 제품이고요. 부품은 아직 그냥 비닐 입-, 입힌 채로 보-, 보여드리고요. 어차피 하나하나 보여드리는 것도 시간이 허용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부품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음, 넘기고요. 이쪽도 이런 식으로 부품이 예, 잘 처리가 되는데, 보통 이런 부품이 많더라고요. 조그만 거에 예, 여러 개가 달려있는 게. 보시면은 여기 조이드 코어가 있고요. 여기, 여기 보시면 조이드 코어하고 이쪽에 예, 클리어 파츠가 있고요. 어, 약간 금색이네요. 금색 부분도 있고 은색 부분도 있고요. 저번에 디바이슨이랑 이런 거는 파일럿이 누구누구 버전 이러면은 그거는 따로 이렇게 피규어가 있었는데 이거는 아직 못 찾겠네요. 그건 나중, 아, 여기 있네요. 예, 보시면은 이쪽에 파일럿을 이렇게 합체시키는 것 같습니다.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빨 아까 보셨죠? 눌었니? <laughs> 눌었니? 이런 식으로 처리가 돼 있네요. 예. 음, 그래도 부품수를 생각보다 보니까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진 않다는 생각이 살짝 들었는데 <laughs> 보니까 또, 예, 구십이 번까지 있으면은, 예, 오래 걸릴 것 같네요. 제 기준으로는 한 예상을 해보자면 조립 자체 영상으로는 이제 일, 이, 삼, 사 회 정도 될 것 같고요. 이, 이번 박스 오픈 영상을 일, 일 회 해서 조립 네 번 하면은 이제 오 해서 최종 리뷰까지 하면은 한 여섯 개 정도의 동영상으로, 예, 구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보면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예. 기본적으로 이 세이버 타이거의 외형 자체가 그렇게 큰 기체는 아닌데, 예, 상당히 디테일하게 막 들어갈 것 같네요. 아, 예, 이렇게 아주 최종 완성해가지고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이제 일 일차 조립 영상부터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